안녕하세요. 저는 두 아이의 엄마이며 혁신도시에 거주 중인 박지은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저는 성열이에게 편지를 썼습니다. 성열이에게, 성열아, 요즘 잘 지내니? 나는 요새 너 때문에 못 살겠다. 내가 정치에 관심 없는 줄 알았던 우리 남편 주말마다 집회 나간다 하니 내가 바람난 줄 알더라. 더군다나 요새 얼마나 너한테 시달렸는지 꿈속에서 잠꼬대로 너의 이름을 부르질 않나. 옆에서 네 이름만 나와도 내가 움찔 놀라니 상대 이름이 성열인 줄 알더라. 얼마 전 말도 안 되는 계엄령을 내려 온 국민 혼란에 빠뜨려 놓고 본인은 태평하게 관저에서 성탄 예배 드렸다는 얘기를 듣고 우라통 터진 나는 집에서 설거지하다 말고 밥그릇에 물 떠놓고 온갖 욕을 퍼부으며 기도를 했었다지. 그러자 옆에서 조용하게 듣고 있던 남편이 묻더라. 혹시 헤어졌냐고! 성열아, 이제 집착 그만하고 하루빨리 각자 갈 길 가자꾸나. 너의 길은 감옥으로, 나의 길은 사랑스러운 두 아이의 엄마로, 한 남편의 아내로, 너가 없었던 그때의 행복한 자리의 길로 다시 가고 싶구나. 감사합니다.